오케이, 그럼 선생님 한번 세 번 잠깐 나오셔서. 혹시 이거 또 뭐 세 분 아무나 질문하고 싶다. 두 개만. 어, 또
그러면 그 일, 사월 선생님 소리를 열심히 따라가서 아, 이런 거구나 하고 알게 됐는데 칠월부터 이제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점수가 안 좋으면 지난 시간 동안 한 걸 좀 헛됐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? 그냥 예방주사라고 생각하면 되나요?
음, 안 좋다. 근데 그런 거에 일 위 일 비 하기에는 뭔가
어, 열심히 하셨는데도 일 년에 시간을 많이 쏟으셨는데도 막 점수 받고 기분이 나쁘셨다고 그래서.
그쵸. 기분은 나쁜데 막 그게 근데 그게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재수 때는 저는 진짜 기분 나빠서 아 진짜 막 그랬죠. 근데
솔직히 솔직히 뭐 진짜 뭐
아 진짜 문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
아니 아니 진짜 리얼하게.
아 진짜 문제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삼수 때는 진짜 진짜 내려놨어요 저는.
<laughs>
어, 내가 진짜 아직도 부족하구나 이렇게 저는 너무, 저도 놀란 게 재수 때는 막 아, 문제가 이러면서 안 봐 안 봐 이랬는데 삼수 때는 그냥 그쵸. 다 내려놓고 아 내가 진짜 부족해서 이것도 틀렸구나. 왜냐면 맞춘 사람이 있어요. 난 틀려도. 그러면 내가 못하는 게 되는 거예요. 결국 이 상대평가니까.
아, 그게 그거 같아. 상담하다 보면 인강생들은 자기 혼자 공부하잖아. 그러니까 틀리면 기분 더러운 것만 있는 거야. 어, 뭐 답이 뭐, 뭐 김유석이가 만든 건데 뭐 이래 뭐 이거 안 나오겠지 뭐. 아, 뭐 이렇게 다 틀려 기분 나빠. 이런데 직강생들은 눈앞에 있잖아요. 어, 눈앞에 있고 가끔 재작년 같은 경우는 내가 막 일 등 손 들라고 그랬다고 매번. 자, 저기가 일 등, 어, 누구야 몇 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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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이제 기분 나빠할 겨를이 없는 거야. 직강 같은 경우는 앞에서 같이 스터디하는 사람이 갑자기 어, 못했던 사람이 같이 일 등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번 문제는 굉장히 더러운 것 같아. 이번에 평균이 낮아졌을 거야. 그런데 일 등 하던 애가 계속 또 점수는 또 좋아. 그럼 쟤는 뭐지? 그 별 이제 생각, 나 작년에 상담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음해설. 내 답안지가 한두 명한테 유출되고 있다. 너무 계속 잘하니까 어, 뭐 그런 음해설까지 막 돈다 웃으면서 저한테 얘기하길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어, 서로들 막 그랬었거든요. 어, 그런 차이인 것 같아. 어, 그런 차이. 또 질문. 네.
혹시 평상시에 시간 관리 같은 거? 전 음, 독서실 다녔는데 약간 개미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. 딱 여덟 시 일어나서, 아, 예. 여덟 시에 일어나서 열한 시까지 이제 독서실에 있었는데, 거기에서 다 이제 생활을 하고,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운동을 하고, <laughs> 그다음에, 어, 아, 저는 이제 하루에 네 개는 무조건 싹 다 보자. 이런 주의라서 무조건 싹 다 네 개 돌아가면서 교육학 같은 경우는 아, 오늘 교육 행정이다. 그럼 행정 무조건 파고, 뭐 과정 같은 경우는 양이 적으니까 과정이랑 뭐 다른 거랑 합쳐서 보고 이런 계속 이제 반복 반복이고, 어, 저는 일형문학이 약하기 때문에 일형문학에 솔직히 많은 시간을 썼어요. 그 세 가지 중에서는. 그리고, 어, 은양쌤 말씀하신 것처럼 내용학은, 어, 전 기본서를 계속 봤어요. 기본서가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보고 외웠고, 네, 저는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음. 또 아니 계속 문자가 오래 합격자들. 교수님 인증샷입니다. 전북 지역입니다. 오늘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어, 또 오네. 자, 잠깐만요. 어, 또
어, 저도 저는 음, 아침잠이 제가 되게 많아서 저는 <laughs> 여섯 시 반까지 자고 전 여덟 시 반까지 자고 일단 무조건 아홉 시까지는 독서실은 갔어요. 저 생활 스터디를 해가지고 삼천 원씩 냈어야 됐거든요. 그래서 아홉 시부터 nine to eleven 밤 열한 시까지는 무조건 있었는데, 근데 저는 시간은 무조건 지켰어요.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공부, 한 시부터 두 시까지 혹은 두 시 반까지 점심시간, 두 시 반부터 일곱 시까지 공부, 일곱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저녁시간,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공부. 이거는 무조건 지켰어요. 월, 화, 수, 목, 금, 일. 그리고 토요일은 오전에는 모의고사 이렇게 항상 했고, 그리고 공부 영역, 그 영역은 어, 저는 이상하게 좀 달라지더라고요. 뭐 어떤 날은 오전에 교육학을 해야 잘 들어오다가 또 어떤 날에는 막 교육학 막 안 들어와. 그러면 저는 그냥 작심삼일처럼 매번 바꿨어요. 그래서 어 그러면은 아 그것만 정해놨죠. 영역을 뭐 교육학은 뭐 두 시간에서 뭐 전화 스터디까지 하면 두 시간 반 이렇게 잡아놓고, 뭐 일반 영어 네 시간 이렇게만 잡아놓고 유동적으로 그때그때 읽히는 거, 잡히는 거로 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한테 가장 잘 맞았던 그 스케줄은 아홉 시부터 이제 몽롱할 때 이제 열한 시까지 교육학, 그리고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전 좀 배고프기 직전이 일반 영어가 제일 잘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일반 영어를 풀고 밥 열심히 먹고 이제 졸릴 때 내용학을 봐야 돼요. 영교 잘 외워지는 거. 그래서 아 막 졸릴 때 한, 그리고 한 두 시 반부터 한 네 시 반까지 영교 보고, 그다음에 조금 배고플 때 또 일반 영어를 봐요. 그럼 네 시 반부터 여섯 시 반까지 뭐 하고 뭐 전화 스터디 하고 저녁 먹고, 그다음에 마지막에 영어, 영어학. 아, 뭔가 좀 공부하는 느낌이 나는 거 밤에. 어, 풀리면 또 이제 집에 가서 유튜브 하나씩 보고, 저는 매일매일 그냥 그런 거 이십 분짜리 영상 보면서 보상을 했어요. 오늘 열심히 살았으니까 나 이거 웃긴 거 하나 보고 자야지. 약간 이런 거. 그러니까 그렇게 했더니 삼수 때는 슬럼프 없었어요. 진짜. 네.
저는 저도 아침잠이 진짜 많아서 저 일찍 일어나려고 여섯 시 반부터 교육학 스터디, 전화 스터디 했어요. 기상 스터디로. 그래서 네.
여섯 시 반?
<laughs> 좀 하루를 일찍 시작하고자. 근데 그건 좀 이 학기 때부터 시작하긴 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아침에 스터디를 한 세 개인가 저는 아예 기상 스터디를 했어요. 그 교육학 스터디하고
영교 스터디인가? 아, 교육학 스터디를 두 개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걸 계속 돌리고 싶어가지고 다른 선생님들 두 명이서 교육 스터, 교육학 스터디 했고 또 영어 뭘 스터디를 했지? 아, 일반 영어 스터디를 했어요. 그 뭐 단어 외운 거 점검해 준다든지 뭐 그때 어려웠던 거 뭐였는지 그런 스터디 했고 저도 아홉 시에 독서실 가서 열한 시에 오긴 했는데 그 전에 저는 운동 두 시간씩 너무 길죠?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한 시간씩 줄이셔서 저 왔다 갔다 시간이 있어서 한 시간씩 저는 운동을 해서 스트레스 풀었어요. 왜냐면 너무 독서실에 갇혀만 있는 게 힘들어서 아, 저녁에 운동 가니까 이제 이것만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마지막 한 사람만 질문. 네.
어, 저는 원서 공부를 강의, 영어학 말씀하시는 거죠. 어, 저는 강의를 듣고 그냥 계속 그 강의 진도대로 그것도 전화 스터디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예 그 선생님이 말한 거 똑같이 말하도록 설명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. 그렇게 연습을 많이 했어요. 그렇게 하면 좀 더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데이터 위주로 그 설명해주는 방식, 그걸 전화 스터디로 계속 했어요.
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원서를 어, 문제 만들기 스터디, 그리고 저도 역시 전화 스터디를 했는데 전화 스터디는 트포나 이렇게 Transformational Grammar나 어, 뭐 티지도 전화 스터디를 했었고 Applied도 전화 스터디를 했어요. 그래서 그냥 딱 랜덤으로 선생님 몇 페이지 몇째 줄 설명해 주세요. 비문 정문, 비문이면 왜 비문인지, 정문이면 왜 정문인지 설명해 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트포는 예문 딱 뽑아가지고 정리해서.
여기서 질문. 상담을 받을 때 하니까 다 그렇게 해야 돼요? 모든 원서를 다 이렇게 그러니까 주관적으로 나는 다 읽는 거 추천이다. 아니면은 아니다. 이거는 해봤는데 아니다. 이걸 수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리얼로 한번.
근데 이거는
왜냐면 다 이런 얘기를 들을 거라면은 아까 말했잖아요. 다 해야 될 것처럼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. 오케이.
저는 제, 그러니까 제 상황이 삼수였고 기본서 너덜너덜해질 때 봤고 솔직히 봤던 거 계속 보면 동기부여가 전혀 안 되잖아요. 새로, 그러니까 새롭다기보다는 내, 나를 동기부여 시킬 만한 것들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 약간 도전적인 수준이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원서를 삼수 때는 원서를 봤어요. 그 전에는 원서 잘 안 봤고, 근데 저는 통사론에 취약했고 통사론 이제 어렵게 나오기 시작했잖아요. 막 어, 진짜 어렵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트포 정도는 아, 그냥 기본으로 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, 근데 혼자 하는 건 너무 어려워서, 그리고 밀리지 않기 위해서, 그리고 저는 구두가 되게 잘 맞았기 때문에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전화 스터디를 했고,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들의 상황에 맞게 자기 스타일이 아니면 그냥 네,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
저는 어, 영어학 말씀드려서 전 영어학 전공인데 그 세부가 또 저는 통사론이에요. 그래서 통사론은 티지 같은 경우는 문제, 연습 문제만 그냥 봤던 것 같아요. 그 문제 예문만 봤고, 특보도 전 예문 위주로 봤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선배 언니한테 이제 조언 들었던 게 영화 무조건 예문이다라는 말을 들었어서 예문을 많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추, 개인적으로는 에이이피는 저 다 뭐 그렇겠지만 저는 열 번 넘게 봤던 것 같아요. 에이이피는. 에이이피 같은 경우는 워낙 기본이기도 하고, 그다음에 음성학 같은 경우는 음성 음운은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많이 중요해서 일단 그 기본 많이 많이 돌리고, 그다음에 저는 문제를 되게 많이 풀고, 그다음에 문제를 많이 만들어 봤어요. 음성 음운은. 그러면은 어, 그래서 저도 초수랑 이번에는 이번에도 그쪽에서는 안 나갔던 것 같아요. 문- 그 점수가. 네. 그렇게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
또 있어요? 혹시 또 질문? 괜찮아요? 어, 어, 마지막. 공부 시간? 순공부 시간?
음, 저는 안 잤어요.
안 쟀다. 여기는 안 쟀다.
저도 저 열 시간?
열 시간. 그 정도. 다 달라요. 체력 다르고, 어, 또 집중이 중요하지.
질이 중요한 거지.
어, 몇 시간 앉아 있었다라는 건 한데, 물론 내가 지금 강조를 하거든. 맨날 몇 시간 앉아 있어야 된다. 근데 왜냐면 가끔 보면은 어, 나이들이 조금 먹었거나 아니면은 앉아 있는데 훈련이 안 된 사람들이 많아. 어, 그래서 일단은 일, 이월에는 내가 좀 앉아 있으라. 어, 그런 거를 좀 다른 걸 하지 말라는 의미로 어, 좀 그런 걸 많이 강조하고 있고. 자, 그러면 일 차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, 오늘 공통적으로 어, 보통 작년에도 보면은 막 얼마 전까지 이 차 준비하고 막 왔기 때문에 보통 합격자들이 이 차 얘기들을 많이 해요. 그 내가 오늘 선생님한테 부탁을 했던 거예요. 어, 아직 일 차가 뭐 붙어야 이 차 고민하는데, 이 차에 좀 자세한 얘기는 기회가 되면 우리 선생님 카페에다가 나중에 시간이 될 때 이 차 이렇게 공부했었다, 발표했던 누군데 이 차 얘기를 많이 못했었다, 이런 게 있는데, 그래도 오늘 지금 보니까 또 이 영상도 일 차 떨어졌는데 이 차가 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, 간단히 어, 이쪽서부터, 아니야, 제일 경험이 없었던 여기서부터, 그 다음에 여기, 아니야, 둘이 같이, 어, 그러니까 이 차 얘기 어떻게 준비했고 어떤 게 제일 도움이 됐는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이 차는 저는 약간 후회하는 게 일 차 끝나고 어, 면접 준비하세요. <laughs> 제가 이번에 보니까 시연은 영 점 오인가 깎였는데 면접에서 좀 많이 깎였더라고요. 근데 저는 평가원 지역이라서 솔직히 어, 답은 다 맞게 했고 그다음에 변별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깎여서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쨌든 제가 부족해서 깎인 거니까. 그래서 면접은 무조건 그 일 차 끝나고 준비를 하시고, 시연은 어, 연습하면 다 돼요, 여러분. <laughs> 다 됩니다. 시연은 다 돼요. 저도 정말 못했는데, 어, 막상 이제 딱 들어가면은 약간 사람이 좀 이렇게 돌아버리는 것 같아요. 초인, 그 저는 심지어 관리번호 마지막으로 뽑아가지고 한 분 아예 이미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눈을 감고 계셔서 딱 들어가서, 거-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분이 그 분이면 사람이 멘탈이 되게 무너져요. 뭐 그러면은 이제 생각이 아, 나 무조건 깨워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약간 반 놓고 아, 뭐, 뭐 피곤하지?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그래서 막 우리 한번 잠을 깨볼까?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어, 예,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, 예, 좀 덜 깎이지 않았나. 그래서 끝나고 김유석 선생님이 그 현직 선생님들 그 불러, 불러주셔서 도움 많이 주시거든요. 저도 솔직히 말해서 준비가 많이 안 된 상태에서 갔는데 남, 그 다른 선생님들 피드백 받는 거 보고 저도 많이 이제 얻어가서 거기 현장에서 실제로 써먹기도 하고 스터디원 분들 되게 잘 만나가지고 어 그랬어서 예, 무조건 면접을 많이 준비하세요. 왜냐하면 들어보니까 면접에서 정말 많이 깎이더라고요. 시연은 다들 잘 하세요. 음.
어, 저도 미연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업은 우리가 막 수업을 엄청 엄청 열심히 하다 보니까 수업은 다 이렇게 돼요. 근데 면접은 이렇게 돼요. 근데 그 이유는 인풋이 없기 때문에. 그쵸? 그래서 저도 한번 떨어져 본 경험이 있어서 저는 재수 삼수 때는 상반기에도 격주로 이 차 스터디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 차에서 떨어졌었던 분들은 그 필요성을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유 있을 때 격주로 이 주에 한 번씩 했는데, 근데 저는 초수 때 제가 수업이 그렇게 점수가, 그러니까 다른 세종분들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그렇게 나쁜 점수는 아니었는데 일 배수 안에 못 들었기 때문에 그 떨어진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일 차 점수가 제일 중요해요. 제가 이번에 안정적인 점수로 붙었던 이유도 일 차가 너무 격차를 많이 벌려놨기 때문에 이거는 못 뒤집거든요. 십 점 이상 높-, 높아버리면. 이 차도 정말 중요한데 일 차를 안정되게 붙으면 이 차 준비할 때 다 떨리거든요. 근데 그나마 덜 떨려요. 일 차 진짜 너무 피말리는 이 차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일 차 점수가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일 차 점수 어느 정도 벌려놓으신 다음에 이 차는 저도 면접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면접은 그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외운다고 해서 바로 나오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발표 나기 전까지는 항상 생각했어요. 나, 나는 어떤 교사가 될 수 있을까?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학급 운영을 할 수 있을까? 그냥 정말 걸어다니면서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학급 구품을 만들면 어떻게 만들까? 왜 만들까? 그냥 이런 정말 사소한 평소에 생각해야 나올 수 있는 만한 것들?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했고, 본인이 응시하는 교육청 들어가서 하루에 뭐 신문기사 두세 개씩 보고, 그래야 방향을 잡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뭐 루이스나 뭐 많잖아요. 그런 것들 읽고 머리에 넣는 거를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넣으면 발표 딱 하고 그때 막 실전 연습하셔도 나와요. 근데 안 넣고 실전 연습만 하시면 안 나와요. 왜냐면 내 거가 없어서. 그래서 저는 그렇게 면접을 했고, 저는 수업 실현은 그 저는 교과서를 중학교 교과서 자료를 구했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보여주기식 막 상호작용만 하고 막 칭찬만 하고 약간 이런 식의 수업을 하는 것 같아서 문제가 뭘까를 고민해봤더니 수업의 핵심을 제가 파악하는 능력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우린 경험이 없으니까. 그래서 교과서 자료를 보면 요즘 되게 잘 나와 있어요. 막 뭐 이 문법 요소 만약에 최상급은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수준에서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그 교사용 지도서에 다 설명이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지문일 때 내가 판서할 때 테이블을 어떻게 organize 시킬 것인가에 대한 그 교사용 지도서에 다 있거든요. 그러면 그냥 이렇게 훑어보면 아, 이런 식으로 수업을 흘러가게 해야겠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그려져요. 그럼 그렇게 세네 번만 보면 수업할 때 훨씬 좀 더 뭔가 진짜 선생님처럼 하는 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면접은 인풋, 그리고 수업은 교과서. 중학교 한 이 학년, 삼 학년 정도 하시면 발표 전에 그렇게 하시고 발표 후에는 막 돌리면 진짜 너무 다 잘 하실 것 같아요.
네, 저도 수업 실현 때문에 초반에 엄청 스트레스 받았거든요. 왜냐면 수업에 강약이 없어가지고 그 피드백 엄청 많이 받아서 그냥 거의 연기 연습하는 것처럼 매일매일 막 맨날 오케이 클래스 엄청 즐겁게 말하고 이런 연습 되게 많이 했더니 나중엔 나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수업 실현은 그렇게 계속 연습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그리고 새로운 문제 푸는 것보단 기출 문제 반복해서 연습을 많이 했고, 어, 면접 같은 경우에는 책을 저는 좀 많이 보고 유튜브 뭐 에듀니티 뭐 이런데 교사 선생님들이 올- 선생님들이 올리시는 이런 거 많이 보고 책도 뭐 네?
써주세요. 거기.
그 제가 써도 될까요? 어, 여기 없나? 이런 데나 아니면은 저는 인천시 교육청이니까 아예 인천시 교육청을 인- 유튜브에 치면 아예 그 채널이 또 있어요. 그럼 뭐 거기서 올라오는 거 계속 보고 블로그도 들어가서 계속 보고 시책도 시책도 계속 정리하고 저는 시책으로 문제 내는 스터디, 전화 스터디 또 다- 따로 밤에 해서 그 스터디도 계속하고 했더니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그 최종에서 떨어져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영어가 speaking이 좀 붙는 게 필, 붙는 게 필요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상반기에 아니다 한 팔월, 구월까지는 전화 영어도 날마다 오십 분씩 했어요.
또 궁금해요? 어, 이, 이분들의 합격 전 영상은 제 카페에 있습니다. 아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, 일 차 끝나고, 어, 제가 일 차 끝나고 우리 인강생은 너무 많아서 어, 직강생분들 중에서 저한테 이제 그동안에 전반기 과제 잘하고 뭐 같이 이제 상담도 하고 잘 따라오는 친구들 같은 경우 저한테 일 차 합격했어요 라고 연락이 오잖아요. 어, 그러면 나는 또 날, 날 찾아준 게 고맙고 또 그 기쁨을 또 나랑 나누고 싶어 하는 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해서 항상 매년 제가 그, 그 따로 이렇게 모아요. 모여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합격하신 선생님들한테 또 또 선생님들 또 모셔다가 어, 그냥 도와주자. 그래서 이렇게 하거든요. 그때 다 찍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근데 제 카페에 있는데 볼 수는 없어요. 여러분들. 왜냐면 무슨 뭐 이게 그게 아니라 그때 찍은 사람끼리만 보게끔 등급을 놔서. 근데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올해 일 차 합격하시면, 합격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, 이제 조교들이 여러분들의 등급을 제가 그 누구누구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등급을 맞춰요. 그러면 딱 들어가면 일 차 합격하고 나면은 이분들의 수업 실연을 했던 영상, 저랑 같이 막 혼나기도 하고 피드백 주고 현직 선생님들이 막 같이 뭐 이거 그렇게 하는 거고 뭐 이런 그런 영상이 있, 있어요. 어, 그때 아마 합격하시면 다시 보면서 또 다시 영상으로 한번 더, 아, 이분들이 그랬던 분들인데 이렇게 최종 합격했구나. 또 중요한 건 처음에 일 차 합격하자마자 막 하면은 최종 일 차, 아, 시험 끝나자마자 수업 실연 이 차 준비하는 건 또 좋은데, 내가 항상 뭐라고 그러냐면 아직 떨어진 사람인지 붙은 사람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이 차 준비하면은 섞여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되게 모여서 뭐 강사 욕하고 뭐 학원가 모의고사라 어떤 욕하고 뭐 이런 시간도 많고 사실은. 그래서 차라리 난 항상 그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, 차분히 이 차 준비해라. 저기 뭐야, 면접 준비. 어, 면접 준비를 많이 하다가 실연은 일주일에 한두 번만 일단 몸 다졌다가 걱정하지 마. 나중에 쌤이 한번 봐줄 테니까 그때 일 차 합격한 친구들끼리 선생님이 모아줄 테니 그 친구들끼리 스타디 하면 더 절박하잖아. 이제. 이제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잖아. 이미 걸러진 거고. 어, 충분하다라고 저는 항상 제가 그렇게 조언을 하거든요. 어, 그러니까 그쯤 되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이 선생님들이 내가 볼 때 다 잘했어요. 어, 다 잘했어요. 어, 잘했기 때문에 아, 기준이 되는 거야. 이제 스터디 할 때 몰랐는데 아, 저 정도 하니까 붙은 선생님들이었구나 라고 crite, 어, criteria가 잡히겠죠 이제. 어, 그렇게 하는 거지. 괜히 마음 급하게 뭘 저 앞서가서 남들보다 더 할까라고 했다가 괜히 더 가장 기본적이고 그런 것들을 놓칠 확률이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어, 오늘 선생님들이 아마 가장 기본적인 걸 되게 얘기를 나는 어느 때보다도 어, 잘 얘기해 줬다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시고, 자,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있는데 또 시간이 오늘 세 시부터 어, 여기 또 영화 오늘 특강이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 않아요. 한 삼십여 분 있으니까 오늘 공식적인, 아, 그 다음에 어, 오늘 와주신 선생님들은 뭐 내가 이제 평생 또, 어, 본인만 원한다면 음, 언제든지 내가 어, 내 새끼다라는 마음으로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디 근무하고 있든지, 사실 전화 몇 통 하면 다 알거든. 내가 신경만 쓰면 다 있잖아요. 제, 제가 한 십팔 년 했는데 어디에 뭐가 없겠어요. 선생님들이. 어, 그 선생님 내, 우리 수, 내 수강생이었는데 좀 잘 좀 해드려라, 드려라. 제가 마음속이라도 그렇게 기도할 거고, 뭐 참석하지 못했지만 또 떨어졌더라고, 떨어져, 어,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또 선생님 저 떨어졌어요 라고 또 연락 와준 친구들도 너무 많고, 어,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밖에 없어요. 요맘때 되면은 사실 나도 인간인지라 지쳤다가도 어, 내가 뭔데, 어, 내가 뭔데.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대가 없이 이렇게 노량진에 <laughs> 공부했던 곳에 다시 와서 어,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을 주겠다라는 이 착한 마음들이 있다 보니까 다 잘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. 어, 그러니까 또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은 부러워하는 입장이겠지만 어, 절대 내년에 이맘때 어차피 쓸 거잖아요. 안 써요? <laughs> 그러니까 쓸 거니까. 어. 자, 오늘 여기, 여기서 마치고요. 이제 어, 비공식적으로 우리 선생님들 뭐 간단한 자료들 같은 거 보시고 관심 있는 어, 선생님한테 직접 개인적으로 어, 좀 편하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자, 이걸로 오늘 설명을 마칠게요. 네.